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오늘 본문은 선과 악을 구분하지 못한 인간의 뒤바뀐 현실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교훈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악인을 가리켜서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선과 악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선과 악에 대해서 구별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인간의 어리석음에 대한 경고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곳곳에 이러한 이미지를 사용해서 법정에 대입시키는 말씀들이 등장합니다. 먼저 23절에 보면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뇌물을 받는 사람, 그래서 판결을 굳게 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죠. 또한 26절에서도 법정 이미지가 등장합니다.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의인을 벌하는 일들이 있었고 귀한 사람을 때리는 일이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모습이 옳지 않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과 악이 뒤바뀌는 행위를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에서 벗어나면 선과 악은 뒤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지혜 없는 모습은 인간들이 맺고 있는 관계 안에서도 비일비재합니다. 18절에 보면 지혜 없는 자가 남의 손을 잡고 보증을 선다라고 얘기를 하죠. 성경은 일관되게 보증을 서지 말라고 말하는데 지혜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성경의 교훈을 멀리하면서 어리석기 때문에 보증을 서게 된다라는 것이죠. 19절에도 다툼을 좋아하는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20절에는 마음이 굽은 자, 혀가 패역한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재앙에 빠진다라고 얘기를 하죠. 결국 이러한 행동들로 인해서 관계를 무너뜨리게 하고 망가뜨리는 문제를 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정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25절에 보면은 그 가정이 무너지는 것에 대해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지 못한 결과가 결국 가정의 불신과 불화를 불러일으킨 것이죠. 결국 참된 지혜를 바르게 갖고 그 지혜를 배운다라는 건 하나님의 세우신 창조 질서를 잘 지키는 것을 가리킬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따르면 우리는 화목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돕고 격려하는 아름다운 공동체에서는 배려와 사랑과 기쁨이 가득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세우신 창조 질서를 벗어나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창조 질서를 깨뜨리는 무질서함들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까지 교훈합니다. 28절에 보시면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지혜가 없다면 차라리 침묵하는 게 훨씬 낫다라는 것이죠. 어리석은 자들의 특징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리석음에 대한 강한 확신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확신 있게, 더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하죠. 어리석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생각들, 확신들이 틀린 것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현실 가운데 지혜로운 자는 말을 삼가며 조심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더욱 떠벌리죠. 결국 우리는 한마디 말을 내뱉을 때의 중요성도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뒤돌아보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나는 스스로 지혜로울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참된 지혜를 구하는 모습을 갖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해야 합니다. 선과 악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달라고. 그리고 무엇보다 선과 악을 분별하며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깨어진 인간관계를 세울 수 있는 것이며 우리 가정을 바르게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지혜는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경험으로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할 때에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께서 참된 지혜를 갈망하시며 하나님 앞에 구하시길 소망합니다. 선과 악이 뒤바뀐 시대 안에서 참된 지혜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창조 질서를 바르게 선포하시는 선한 영향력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